106년 전 우리 민족은 독립과 자유를 외치며 하나로 뭉쳤습니다. 이를 기념해 한국교회총연합이 기념예배를 열고 독립운동의 희생정신을 되새겼는데요. 한교총은 혼란한 시기를 맞고 있는 현재 민족 화합과 한국교회의 사회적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장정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106년 전과 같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부른 애국가가 경기 파주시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이 개최한 3.1운동 제106주년 한국교회 기념예배 현장입니다. 참석자들은 3.1운동 당시처럼 함께 대한독립만세를 외치기도 하며 선조들의 희생을 기억했습니다. 한교총은 선대 기독교인이 한국 독립운동에 끼친 영향이 크다며 선배들의 신앙을 잘 이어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3.1운동의 숭고한 독립정신을 계승하고 있습니다. 3.1운동 건국정신이요, 기독교 정신이요, 민족의 얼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위기 상황 속에서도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하나님께서 이 민족에게 보호하십니다.
한교총은 한국교회와 정치권, 법조계를 향해 각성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정치권과 법조계에는 권력으로 군림하지 말고 대화와 타협으로 혼란한 상황을 빠르게 수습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한국교회에는 이념 양극화 등 현재 사회 분열의 상황에서 복음으로 민족이 하나 될 수 있도록 교회가 다시 각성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3.1운동의 정신을 기억하며 온 마음으로 서로 협력하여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내야 한다. 우리는 보수와 진보 그 어느 쪽에 속하더라도 함께 살아야 할 하나의 대한민국이다. 모든 교회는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되 권한을 가진 이들이 나라와 국민의 유익을 위해 부끄럽지 않은 결정을 내리도록 기도하기 바란다.
한편 이번 예배에는 주요 교단 총회장과 교계 지도자들뿐 아니라 기독 정치인들도 참여해 3.1운동 정신을 기리며 한국교회의 헌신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예배를 마친 참석자들은 민족 화합과 평화로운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하며 3.1 정신 계승을 다짐했습니다. GOODTV 뉴스 장정훈입니다.